당신이 놓치지 말아야 할 게임 소식 아롱이가 전해드립니다. 일월 네 번째 주 게임 모아롱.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반다이 남코가 개발한 쓰리디 격투 게임 철권이 일월 이십육일 새로운 시리즈로 돌아옵니다. 철권 에잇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철권 시리즈의 삼십 주년 타이틀이자 세븐 이후 구 년 만에 출시되는 신작인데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기반으로 제작한 철권 에잇은 정교한 고해상도 모델링을 자랑하는데요. 이전 작들에 없었던 현장감들을 더 실감나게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반다이 남코는 철권 에잇 발매를 기념해서 팝업 스토어 철권 파이트 라운지를 함께 오픈하였는데요. 여의도 더현대서울 지하 일 층 이벤트 플라자에서 일월 이십이일부터 일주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파이트 라운지 기간 동안에 주말간에는 사인회 이벤트가 동시에 진행될 예정인데요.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에는 철권 프로게이머인 디알엑스 소속 무릎 선수와 인플루언서 아빠킹의 사인회가 열릴 예정이고요. 일월 이십팔일 일요일에는 철권 에잇의 총괄 프로듀서인 하라다 카츠히로와 프로듀서 마이클 모레이의 사인회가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현대 방문하셔서 팝업스토어에서 많은 체험 즐기시고 사인회까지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엔씨소프트의 주가가 장중 오 퍼센트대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일월 십구일이었죠. 이천십오 년 이후 처음 이십만 원 아래로 내려가는 악재가 겹쳤는데요. 신작인 스론 앤 리버티가 부진을 함과 동시에 리니지 시리즈가 매출이 하향이 되었고요. 예정되어 있는 아이온투가 내년 출시 예정이어서 이 기간 동안에 실적 공백이 우려가 된다는 이러한 평들이 생기면서 주가가 매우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엔씨소프트 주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당시에는 백만 원까지 올라가는 황제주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네, 불과 삼 년 만에 오분의 일 토막 십구만 원대로 진입을 하는 이런 충격적인 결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엔씨의 신작 스론 앤 리버티는 서버 통합 및 업데이트를 진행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통합의 이유는 파티 던전을 매칭하거나 길드를 구성하는데 유저들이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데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결정을 하였다고 하고요. 안타까운 스론 앤 리버티의 부진으로 악재를 맞이한 엔씨소프트인데요. 사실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십 년에 한 번씩 주식시장에서 악재에 대한 약간 우려가 항상 발생을 한다고 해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엔씨소프트가 어떠한 방법으로 이러한 악재를 극복할 수 있을지 네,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내 주식! <laughs> 네, 오픈 월드 야생 서바이벌 삼 인칭 슈팅 샌드박스 게임. 와, 완전 길다. 네, 팔월드가 일월 십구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스팀과 엑스박스에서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팔월드는 출시 여덟 시간 만에 백만 장을 판매한 판매고를 올렸는데요. 특히 사십 시간 만에는 삼백만 장 이용자 돌파, 그리고 스팀 동접 구십오만 명 돌파, 트위치 동시 시청은 사십일만 명을 돌파하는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팔월드 같은 경우에는 전투, 건설, 멀티플레이 등 높은 자유도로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네, 유저들의 평 중에 가장 인상 깊은 멘트, 잘 만든 김치피자 탕수육이다. <laughs> 네, 이런 평이 줄잇고 있네요. 어떤 맛일지 팔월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팔월드는 높은 자유도로 다양한 플레이들을 즐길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생존에 대한 부분입니다. 약간 식료품이 부족하고 가혹한 환경들이 필드 여러 곳곳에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세계에는 되게 많은 위협들이 도사리고 있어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다른 팔들을 잡아먹어서라도 생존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수집한 팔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건축물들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게임사에서 이야기한 코멘트가 있는데요. 노동법은 팔에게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팔들을 노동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불을 지피거나 전기를 만들거나 채굴을 하는 다양한 플레이들 역시 팔들을 이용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팰월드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팔들과 함께 매력적인 농사를 한번 지어보는 건 어떨지요? 다음, 어, 농사뿐만 아니라 공장 작업에도 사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작업을 특기로 하는 팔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역시 별도의 노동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수명을 다할 때까지 이런 공장 노동에 종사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유도를 이용해서 다양한 던전을 탐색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는 팔들을 앞세워서 <laughs> 위험한 것을 먼저 탐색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유저들을 위해서 목숨도 바쳐주는 충성스러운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일월 네 번째 주 다양한 게임 소식들 전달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 소식 전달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그럼 안녕!